안녕하십니까. 음, 프로그래밍 언어 칠 장 반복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do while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o while문인데, 어, 이게 이제 앞에 do가 있다고 해서 do while문입니다. 자, 반복문에서 하나의 문제점이 뭐냐면, 조건이 만족이 안 되면, 조건이 만족이 안 되면 반복문을 한 번도 수행 안 하고 skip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반복을 한 번은 수행하고 그리고 나서 조건문을 나중에 확인해서 만약에 조건이 만족이 안 되면 그걸 끝내는 거고, 조건이 만족되면 다시 반복을 수행하자. 그게 바로 do while입니다. 먼저 do 하고 조건을 물어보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 조건식이 반복문의 맨 마지막에 배치가 되고 조건식이 끝날 때 세미콜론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while문일 때는, while문이나 for문일 때는 어떻게 돼 있어요? 가로 열고 닫고 가로 열고 닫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반복할 내용에 블럭이 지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do while문은 여기 뒤에 세미콜론이 반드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범위를 정하기 위해서 보통 중괄호를 써주게 됩니다. 나머지는 어, while문하고 동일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do가 있고 요 문장을 먼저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조건을 물어봐서 참이면 요걸 다시 가서 수행을 하라는 얘기죠. 거짓이면 빠져나가라는 얘기고요. 자, 초기값은 위에서 선언될 거고, 자, 여기 do에서, do에서 뭐예요? 요 do에 있는 반복 문장을 수행을 해요. 수행을 한 다음에 조건식을 나중에 물어봐서 참이면 다시 do로 앞으로 가서 요 반복해야 될 문장을 수행을 하고 다시 물어봅니다. 그래서 조건식이 거짓이 되면 빠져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자, 이 do while문 주로 언제 많이 쓰냐면, 뭐 제가 봤을 때 게임할 때 메뉴를 이렇게 쭉 적어놔요. 그리고 메뉴를 출력을 한 다음에 어, 다음 중 당신이 선택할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게임 시작, 이 번 성적 확인, 삼 번 뭐, 뭐 이 인용이냐, 삼 인용이냐, 뭐 사 번 나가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메뉴가 좀 보여지고, 그럼 내가 여기서 일 번 하면 게임을 시작하고, 만약에 성적을 먼저 보고 싶다 그럼 이 번을 놓고 엔터를 치면 성적을 보여주고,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여기서도 int a에 초기값 선언해주고 do로 문장 두 개를 수행을 했습니다. 요 안에 당연히 증감값이 있고요. 이거에 의해서 이 조건이 거짓이 되면 빠져나가게끔 만드는 거죠. 그리고 끝에 세미콜론이 붙어 있습니다. 이 do에서는 보통 중괄호를 붙여줍니다. 자, 뭐 수행하는 방법이나 절차나 이런 것들은 while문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변수가 세 개 선언되어져 있고, 뭐 횟수하고 결과를 저장하는 변수는 초기화가 되어 있고, 어, scanf를 통해서 입력받는 것은 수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do를 통해서 세 개의 문장이 수행되고 그 다음 조건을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일부터 입력받은 숫자까지 누적의 합이죠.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누적을 시키는 거죠. 지금 카운트가 돼 있으니까 카운트가 처음에 일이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 삼, 사 이렇게 누적이 되겠죠. 그리고 그 결과를 어, 출력하는 문장이고, 증감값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거죠. 수보다 작으냐라고 물어봐서 만족이 되면 반복을 수행하고 만족이 안 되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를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어, do while문과 다중 if문으로 점수 등급 출력하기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뭐 쉽게 알 수 있겠죠. 점수 구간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A 학점이면 구십 점 이상에서 백 점 이하. 그래서 입력된 숫자가 구십 점 이상이면 A 학점을 준다, 뭐 이런 얘기죠. 요건 쭉 알 거고요. 그리고 예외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goto문을 이용해서 어, 요거는 잘못된 입력이다 라고 얘기하고 다시 점수를 입력받겠죠. Do while문을 이용해서 점수별 등급을 출력하고자 합니다. 자, 변수는 지금 세 개를 선언했는데 점수와 카운트, 횟수죠. 반복 횟수. 그 다음에 오피는 이거 문자형입니다. 문자형. 자, 여기 보시면 지금 scanf를 통해서 뭘 받냐면 여기 오피라고 하는 변수의 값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대문자 n하고 소문자 n이면, 자, 요거는 이 문자형은 yes, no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복, 이게 수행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요거에 의해서 결정하겠다는 얘기겠네요. 그래서 이제 요 n이 입력되면 이제 반복을 수행 안 하겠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까? yes, no를 입력을 하게끔 해놓고 yes면 반복을 하게끔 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no라고 입력을 했을 때, n이라고 입력했을 때, 요 문장이 출력되죠. 그리고 현재 몇 번 했는지를 어, 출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다는 얘기는 yes, no로 물어봤으니까 이제 yes로 입력을 했겠죠. 그래서 yes로 입력했으면 그때는 뭐예요? 자, 요거는 이제 레이블이고 점수를 입력받습니다. 점수를 입력받아서 그 점수를 가지고 학점을 부여하죠. 자, 여기 보면 이 조건을 만족하면 A 학점, 이 조건을 만족하면 B 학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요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같은 else if지만 다른 거예요. 요 else if는 요 if에 걸려 있는 거고 요거는 바로 위에 if문에 걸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학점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로 go to 이제 리 점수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마 이제 이것은 뭐예요? 한 사람 할 때마다 counting이 되고 그리고 나서 반복을 수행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점수가 입력되고 그렇지 않다면 뭐 잘못 입력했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당신 입력된 점수는 허용 구간이 아니다. 즉 뭐예요? 영 점에서 백 점 사이의 값이 아닌 다른 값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점수를 입력하세요 하고 요 어, 레이블 있는 곳에 이동을 하는 거죠. 이걸 통해서 반복 아닌 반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여기 보니까 이제 우리가 점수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는 순간 엔터를 치는 순간 이 엔터도 사실은 어, 메모리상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getchar, 이 getchar는 문자를 입력받는 함수예요. 그래서 요거를 수행하면 이 엔터가 요 안에 어, 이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어떤 변수가 있으면 여기 엔터 값이 들어갈 건데 받는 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입력받는 걸로 끝나고 말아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카운트 횟수가 증가가 되죠. 자, 그리고 위에 있는 조건이 만족되지 않았을 때, 만족되지 않았을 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까 yes, no로 입력받으라고 했는데 yes, no가 아닌 다른 문자가 입력됐다면 그러면 잘못 입력했다라고 하는 것이 출력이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enter라고 하는 요 수행, 우리가 A를 입력하고 엔터하면 요 A는 오피에 저장이 되지만 이 엔터는 계속 남아있어요. 그것을 여기에서 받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고 역시 마찬가지로 요렇게 했을 때도 counting이 되고 요렇게 했을 때도 counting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그죠? while 일로 돼 있으니까 참이니까. 자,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 회일 때, 이 회일 때 계속 수행되면서 나오는 거고요. 내가 K를 입력하게 되면 결국 yes나 no가 아니기 때문에 어, 다시 입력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올 거고, y를 입력하게 되면 그때 이제 점수를 입력하라고 할 거고, 점수를 입력하면 계산을 해서 A학점이라고 하는 것이 출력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n을 입력하는 순간 n을 입력하는 순간 프로그램 종료가 되고, 종료되기 전에 몇 번 수행했는지 횟수를 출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do while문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do while문은 가장 많이 쓰이는 반복문 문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반복을 반드시 한 번은 했으면 좋겠다 할 때 쓰는 방법이고요. 이제 별로 쓰이진 않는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